자, 박수로 함께 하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유진입니다. <laughs> 세상에 눈뜬 시간부터 하늘은 맑고 태양은 빛나고 마냥 꽃길인 줄 알았던 인생길에 먹구름도 끼었다. 그래도 그대를 만나 살아있기 잘했어요. 그대는 나만의 버팀목이요, 나를 나를 살게 한 사랑. 쓰러지는 나에게 손 내밀어준 그 손 잡고 살아갈래요. 그래도 그대를 만나 살아있기 잘했어요. 그대는 나만의 버팀목이요, 나를 나를 살게 한 사랑. 쓰러지는 나에게 손 내밀어준 그 손 잡고 살아갈래요. 그대는 나만의 버팀목이요, 나를 나를 지켜준 사랑. 세월 지나 모든 게 약해지는 날 그 손 잡고 살아갈래요. 그대만을 믿고 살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럼 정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트롯 프린세스 가수 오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야, 여러분들 정말 많이 오셨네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기 옆에 계신 분들은 저의 예쁜 미모가 잘 보이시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죠, 여러분? 전 관객분들이 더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주미 언니 그리고 천록담 선, 선배님? 천록담 선배님과 그리고 우리 용민이 삼촌! 이야, 사랑빈분들, 야, 진짜 대단하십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가수분들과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너무 기쁘고 여러분들과 즐길 준비가 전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즐길 준비 다 되셨나요? 몇 분들은 지금 시간이 조금 늦어가지고 주무시는 것 같아요. 즐길 준비 되셨나요? 감사합니다. 제가 첫 번째 곡으로 들려드렸던 곡은 버팀목이라는 곡이었는데 혹시 여러분들께서 힘드시거나 휴식을 취하고 싶으실 때 제 노래 버팀목이라는 곡 방금 들려드린 곡 들으시면서 마음의 휴식을 좀 취하시라고 들려드렸습니다. 그 바로 다음 곡은 제 노래 예쁘잖아 라는 곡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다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쁘잖아 띄워드릴게요.
예쁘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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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잖아
예쁘잖아 예쁘잖아 내가 더 예쁘잖아. 예쁘다고 솔직히 말해봐. 귀엽잖아 귀엽잖아 내가 더 귀엽잖아. 내 뒤에 예쁜 사람 없잖아. 입술에 앵두가 열렸나 눈빛은 다이아몬드. 어디서 나같이 이쁜 여자 도대체 무슨 복에 만날까. 남들이 쳐다보는 이 느낌 짜릿해 기분이 좋아. 백마탄 왕자도 반한 여자, 오늘 밤 주인공은 나. 근데 왜 시선이 내 뒤에 있니? 다른 여자를 왜 쳐다보는 거야? 예쁘다고 귀엽다고 왜 내가 아닌 사람한테. 예쁘잖아 예쁘잖아 내가 더 예쁘잖아. 예쁘다고 솔직히 말해봐. 귀엽잖아 귀엽잖아 내가 더 귀엽잖아. 내 뒤에 예쁜 사람 없잖아. 다 같이 소리 질러! 거울에 비치는 모습은 내가 봐도 반할 것 같아. 하이힐 드레스 차려입은 여신이 땅에 내려왔잖아. 남들이 쳐다보는 이 느낌 짜릿해 기분이 좋아. 백마탄 왕자도 반한 여자, 오늘 밤 주인공은 나. 근데 왜 시선이 내 뒤에 있니? 다른 여자를 쳐다보는 거야. 예쁘다고 귀엽다고 왜 내가 아닌 사람한테. 다 같이! 예쁘잖아 예쁘잖아 내가 더 예쁘잖아. 예쁘다고 솔직히 말해봐. 귀엽잖아 귀엽잖아 내가 더 귀엽잖아. 내 뒤에 예쁜 사람 없잖아. 내 뒤에 예쁜 사람 없잖아. 예쁘잖아 예쁘잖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방금 들려드렸던 노래는 예쁘잖아 라는 곡 들려드렸는데 진짜로 예쁜가요? 제가 듣기로는 저희 상주 시장님이 오셨다고 들었는데 혹시 어디 계실까요? 강영석 시장님 맞으신... 어머, 시장님이 뭐 이렇게 멋진 한복을 입고 계세요? 아, 오늘 상주 모자 축제여서 모자 쓰신 거예요? <laughs> 저 실물로 보니까 어때요?
<laughs> 제가 뭐 또 하나 알아왔는데 상주하면 곶감이 유명하잖아요. 근데 제가 곶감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시장님도 곶감 좋아하세요? <laughs> 진짜요? 그러면 제가 상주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내년에 올 수 있을까요? <laughs> 약간 지금 차림이 약간 내년에 만나뵐 수 있는 거겠죠? 분위기 보고요? 아, 그건 좀 어려운데. 여러분들 제가 내년에 올 수 있게 도와주실 거예요? 시장님 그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상주 와서 예쁘다는 칭찬 마구마구 듣고 또 여러분들이 호응을 많이 많이 해주시는 만큼 내년에 제가 또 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 보고 싶으시죠? 그러면 제 무대 끝날 때 동안 계속 박수와 함성 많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다음 곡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바로 다음 곡은 사랑의 트위스트라는 곡을 준비했어요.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 같이 일어서서 춤춰주시면 좋겠는데 가만히 앉아 계시면 살만 찌는 거 아시죠 다들? 가만히 앉아 있으면 척추도 나가고 몸이 많이 안 좋아지니까 조금이라도 노래 나올 때 흥겹게 엉덩이 흔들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사랑의 트위스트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여러분 어떻게 엉덩이 흔드실 준비 되셨나요? 왜 아무도 안 일어나시지? 어머니 좋아요! 아, one, two, three, four! 학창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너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다같이 샹하이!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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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여러분들을 알았고! 예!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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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음, 잊지 못할 추억 그 트위스트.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집에 가서 몸무게 한번 재보세요. 오 킬로그램 더 늘어있을 거예요. 다 같이 일어서서 트위스트!
아, one, two, three, four! 아이고, 우리 어머님 춤 잘 추신다. 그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단발머리에 미소가 예뻤다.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자, 여러분 다 같이 샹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여러분을 알았고, 와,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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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그녀에게 빠져버렸다. 아버님! 좋다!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여러분 신나셨어요? 아, 제가 열일곱 살밖에 안 되는데 춤추니까 너무 대다. 예, 물 한 번만 마셔도 괜찮을까요? 제가 물 마실 때마다 하는 멘트가 있거든요. 꽃에 물 준다고. <laughs> 제가 꽃처럼 예쁘잖아요. 예. 어, 이렇게 하면 오늘 가서 관객분들 주무시는데 제가 꿈에 나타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 사랑의 트위스트라는 곡을 들려드렸고, 이제는 정말 마지막 곡을 들려드려야 될 차례예요. 앞에 아버님은 사랑의 트위스트 열심히 추시다가 이제 기력이 떨어지셨나봐요. 할 수 있어요? 다음 노래는 진또배기라는 곡 준비했는데, 어머, 저기는 뭐예요? <laughs> 어이구 어이구, 익룡이 나타난 것 같은데? 몇 살, 몇 살이세요? 동갑, 동갑? 와, 와, 완전 어리네. 동갑인데. 제 팬이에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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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카메라 감독님 저 잡아주셔야지. 저 제가 오늘 초대 가수인데. <laughs> 감사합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이 제 귀를 쫙쫙 빼앗아 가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곡 또 진또배기라는 곡 준비했고 또 이 노래 들려드리고 여러분들께서 뭐, 뭐 알아서들 해주시면 <laughs> 제가 또 무대 위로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진또배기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혹시 신이 나서 무대 밑으로 내려갈 수 있으니까 막 저를 잡아 당기시고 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저 내일 또 행사 있어서 또 가봐요. 가봐야 돼요. 알겠죠? 다치면 안 돼요, 저. <laughs> 그럼 진또배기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박수 많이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나요? 다 같이 소리 질러! 후! 우리 시장님 악수 한번 해주이소. 아이, 감사합니다. 좋다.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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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디야. 얼쑤 어촌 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 다 같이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줘. 다 같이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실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진또배기 진또배기 야디야 풍로와 풍년을 빌면서 일 년 내내 기원. 다 같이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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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여러분 어떻게 너무 즐거우십니까? 그럼 더 힘차게 이 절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질러! 띠리리리 띠리 띠리리리 아 배 띄워라 노래 저라 파도가 노래한다 춤을 춘다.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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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세 마리 솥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도 더 크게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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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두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진또배기 진또배기 어 화야리야 풍악을 울려라 만성이다. 신나게 춤을 추자 풍년. 마지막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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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화야리야 얼쑤. 감사합니다. 우리 상주 시민 여러분들이 마음이 안 맞나 봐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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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퇴근하려 했는데 이렇게 나를 붙잡으면 어떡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직 힘 남으셨죠? 저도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보면서 힘낼 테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더 즐겁게 즐겨주시고 또 제 뒤에 또 잘생긴 우리 용빈이 삼촌, 아, 가끔 가다가 용빈이 오빠라고 왜 안 부르냐고 그러시는데 제가 초등학교 때 용빈이 삼촌을 봐가지고 그때는 오빠라는 단어를 몰랐었어요. 그래서 오빠라고 못 부르는 거고 입에 찰싹 붙어가지고 예, 그랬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 앵콜 해주셨으니까 더 즐거운 메들리 준비했는데 칠공팔공 메들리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함께 즐겨주세요. 확실히 이쪽은 열일곱 살이 있는 친구라 활기가, 이야, 어, 카메라 감독님 저 잘 잡으셨어요. 감사해요. <laughs> 그럼 마지막 곡 칠공팔공 메들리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해요. 자, 유진이가 불러드립니다. 진이! 진이 너 없는 동안에 넌 한 번도 널 잊은 적 없고 어 진이 넌 모를 거야. 너 외엔 다른 사람 없다는 걸. 한 번만 더 늦기 전에 나를 사랑한다고 해줘. 넌 나의 전부야. 그건 너의 오해야. 날 믿어주길 바래. 이 시간이 가니 가니 지나가기 전에 내게 용기를 내어서 돌아와줘. 나의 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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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하기 전에 I wanna be the mister, I wanna be the mister, I wanna be the mystery. Hey! 소리 질러! 자, 두 번째 곡 황홀한 고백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소리 질러! 다같이 네온이 불타는 거리 가로등 불빛 아래서 그 언젠가 만났던 너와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늦지 않았어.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자, 마지막 곡은 불티입니다. 여러분 한번 불티나게 놀아볼까요? 잘생긴 언니 오빠들만 소리 한번 질러보이소! 나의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순 없을까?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이제라도 살며시 다같이 나를 두고 간다면 내 맘 너무나 아쉬워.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가 그러고 그런 얘기 하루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트로트의 샛별 오유진 씨의 무대였습니다. 네.